피터 럭크만 목사가 파나마 시티에 있는 시푸드 식당에서 한 변호사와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가재 요리를 주문했습니다. 식사를 시작하면서 럭크만 목사는 종교에 관한 이야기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. 변호사는 감리 교인이었으나 그는 성경에 관해 거의 모른다고 말했습니다.
"아, 그러면 안 되지요. 성경에는 변호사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." 럭크만 목사는 이렇게 변호사에게 대화의 소재를 던졌습니다.
"아, 그래요? 성경에 변호사 얘기도 나옵니까? 뭐라고 하던가요?" 럭크만 목사는 그에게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오, 사십육 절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“율법사들아, 너희에게 화 있으리라!" 변호사는 그 구절을 읽더니만 점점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어찌나 관심이 많던지 가재 요리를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럭크만 목사에게 성경에 관한 질문들을 퍼부었습니다. 변호사가 말하는 이십 분 동안 럭크만 목사는 음식을 먹고 나서 성경에 입각해서 우리 모두는 모두 죽을 것이고 그리고는 법정에 서서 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.
럭크만 목사가 식사를 끝냈을 때 변호사는 손도 대지 않은 그의 가재 요리 위에 머리를 숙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.
그는 너무도 기쁜 나머지 식사도 포기했습니다. 그는 함께 디저트를 먹고 음식값을 치렀습니다. 그 변호사는 자신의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. 그 변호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여 그 순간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. 그 변호사가 비싼 가재 요리 음식값을 치르는 것이 아까웠겠습니까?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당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그 기쁨의 날을 고이 간직하고 계십니까? 오 하늘들아, 노래하라. 오 땅아, 기뻐하라. 오 산들아, 노래를 터뜨리라. 이는 주가 자기 백성을 위로하셨으며 그의 고난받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 것임이라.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